자, 이번 휘견은 follow, draw 그리고 link and link lock까지 이렇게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. Rock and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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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ck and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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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ck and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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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ck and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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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ick. 자, rock and 제자리, 거의 제자리 스텝 하시면서 그 다음 두 번째 샤세에서 약간 여자를 따라가죠. 그 다음 rock and 거의 제자리 스텝 약간 옆으로 이렇게 링크를 해주시는 겁니다. 보폭은 샤세는 짧게 rock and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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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ick에 약간 따라갔죠. 그 다음 rock and 제자리 옆으로 이렇게 follow, draw, link and link lock까지. 예. 자, 남자 스텝 rock, 자, rock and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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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ck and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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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ick. 다시 rock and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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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ck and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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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ick. 다시 이쪽에서 rock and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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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ck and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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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ick. 아시겠죠?
자, 링크는 두 사람이 헤어졌다 만나는 동작이에요. 그 다음에 throw away라는 거는 내보낸다는 뜻이죠. 그래서 스윙에서는 throw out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throw away로 자이브에서는 명칭이 좀 바뀌겠습니다. 그래서 여자가 나갈 때는 자, rock and 제자리에서 fall away 하고요. 자, 건너가는데 남자 앞으로 건너가듯이 chassé, 그죠? 그 다음에 몸을 틀어서 항상 두 번째 chassé는 사선으로 quick and quick. 다시 또 rock and 그대로 링크하면 앞으로 가서 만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남자하고 잡은 상태에서 앞으로 날아가서 떨어지는 거의 throw away, 거의 디귿자 모양이 되죠. 그 다음에 다시 만나서 이렇게 두 사람이 마주하는 hold 모양이 되는 걸 링크라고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시작. Rock and quick과 quick과 사선으로 다시 rock and quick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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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ick. 예, chassé는 항상 좁게 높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